하루에도 여러 번 또 수시로 보게 되는 달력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도구로 날짜마다 메모를 하고 계획을 짜 넣는데도 늘 이들을 모두 실천하지 못하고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으로 남게 됩니다. 벌써 1월은 중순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들꽃 이야기는 접시꽃 이야기입니다. 접시꽃은 중앙아시아 지역이 원산지로 추정되며 전 세계 온대 지역에서 널리 재배되는 아욱과 접시꽃 속의 두해살이 풀입니다. 접시꽃의 꽃말은 풍요, 다산, 열렬한 사랑이며 다른 이름으로 촉규화라 부르고 줄기는 고추서며 가지는 갈라지지 않고 높이 1, 2m로 원줄기는 녹색에 털이 많이 있고 잎은 어긋나며 손바닥 모양으로 잎자루가 길고 가장자리가 5에서 7개로 얕게 갈라지며 톱니가 있고 꽃은 6월에서 8월에 잎 겨드랑이에서 짧은 꽃자루에 달려 한두 개씩 피며 꽃잎은 5장으로 서로 겹쳐지며 흰색, 붉은색 등으로 다양하고 홑꽃과 겹꽃이 있지만 홑꽃이 더 아름답습니다. 열매는 갈래 열매 분과로 접시 모양이고 9월에 익습니다. 아욱과 접시꽃 속에는 30여 종이 있지만 원예용으로 길러지는 품종은 접시꽃 하나뿐이고 과거에는 모두 두해살이 품종만 있었지만 겹꽃과 노란색, 흑갈색 등 여러 품종이 나오면서 여러해살이 풀이 품종들의 주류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접시꽃의 전초를 한약재로 사용하는데 특히 얼굴의 주근깨나 술을 많이 먹어서 생긴 코끝이 빨간 딸기코 증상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접시꽃에 대하여 통일신라 후기의 문장가 최치원이 당나라의 유학시절 자신의 처지를 접시꽃, 촉규화에 비유한 한시가 지금도 전해오고 조선 초기에는 이두 이름으로 황촉화, 일일화라 불렀으며 근래에 와서야 꽃의 모양을 따서 접시꽃이라 부릅니다. 접시꽃 당신으로 유명한 도종환 시인의 시를 접하면 더욱 정감을 느끼게 되는데 80년대 중반의 암울하고 혼란스럽던 당시의 사회 분위기 속에서 이례적인 현상 하나가 접시꽃 당신 신드롬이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리워하며 눈물로 쓴 시가 시집으로는 최초로 밀리언셀러가 된 것입니다. 당시 시골 학교 교사였던 한 남자의 순애보가 상처받아온 사람들의 마음을 제대로 어루만지고 달래주었다 하겠습니다. 원래 시와 꽃이 좋은 궁합이긴 하지만 실화 기반의 스토리와 누구나 아, 그 꽃 하면서 상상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는 친근한 꽃이라면 더욱더 그러하고, 실제로 시인 도종환은 나날이 여위고 창백해져가는 아내의 모습과 때마침 뜰에 피어있던 흰색 접시꽃을 보면서 북받치는 울음을 삼키며 써내려갔다고 수레한 적이 있습니다. 접시꽃은 큰 키에 걸맞게 말 그대로 접시만한 꽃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며 여름 내내 피고 집니다. 분홍색, 흰색, 빨간색의 환한 얼굴들이 대문 옆 담장 앞이나 화단 뒤쪽에 몇 포기씩 줄지어 서 있어 오고 가며 눈이라도 마주치면 왠지 모르게 말을 걸어올 것 같은 표정이 읽혀지는 그런 꽃입니다. 찾아오는 벌과 나비들을 위해서는 커다란 꽃술대 밑에 꽃가루를 수북히 쌓아놓을 정도로 마음 씀씀이도 넉넉한 우리들의 손님맞이 풀꽃입니다. 소곤소곤 접시꽃 이야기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